코인만랩 채널 영상이 처음 제작된 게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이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세금 관련해서 주기적으로 많은 질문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까지 코인 세금이 유예된 상태라서 요 즈음에는 관련 질문이 많이 들어오지 않고 있지만 코인을 과세하는 과정과 절차가 생각보다 꽤 어렵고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어느 정도 방향을 생각해 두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태국은 백팔십 일 이상 거주하는 내국인과 외국인 모두에게 암호화폐를 포함해서 과세 연도와 관계없이 해외 소득의 과세를 할 것이라고 태국 정부가 밝혔습니다. 태국 내 소득은 캐시 잡이 아닌 이상 월급을 받음과 동시에 과세가 되기 때문에 즉시 확인이 가능하지만 해외 수익, 특히 코인과 관련된 것들은 과세를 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과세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다만 해외 암호화폐 투자 수익에 대한 세금을 어떻게 징수할지 등 세부적인 내용은 공개되지 않은 상태인데 우리나라보다 먼저 코인 과세에 관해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 바 태국이 어떤 기준으로 과세를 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재작년부터 꾸준히 말씀드렸다시피 코인 세금을 매기려면 당연히 코인의 흐름을 추적할 수 있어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코인의 흐름을 완벽히 추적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기도 하고 완벽한 추적을 할 수 있도록 코인을 거래 혹은 보관 시 조건을 달기 시작하면 암호화폐가 만들어진 궁극적인 취지인 익명성 보장이 깨져버리는 것이라서 과세를 해야 하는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저를 포함해 세상 누구도 세금 내는 것을 좋아할 사람은 없겠지만 코인만 과세를 하지 않게 되면 주식, 펀드 등의 시장이 다 죽어버릴 것이 뻔해서 코인 세금은 언젠가는 반드시 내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세금을 내야 한다면 지난번에 제시되었던 방식처럼 아는 사람들은 다 피해갈 수 있는 어설픈 기준을 만들지 말고 모든 코인 홀더들이 차등 없이 세금을 낼 수 있는 예외를 만들지 않는 꼼꼼한 과세안을 내주기를 바랍니다. 이와 함께 제가 지난 사월에 거시적인 관점으로 반드시 알아두면 좋을 내용이라는 주제로 라방 때 환율이 크게 요동칠 확률을 배제할 수 없으니 단타로 짧게 짧게 투자를 하시는 분들 혹은 현금화를 오랜 기간 동안 유지할 생각이 있는 분들이라면 가지고 있는 현금을 USDT 등의 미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지고 있는 것도 꽤 괜찮은 투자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여러분의 코인을 해외 거래소에 혹은 유에스디티로 가지고 있으면 향후 진행될 세금과 관련해서도 과세 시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 소지도 있으니까 꼭 한번 고려해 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경우 아직 일 년 넘게 코인 과세가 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세금 관련해서 민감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지만 태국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지를 살펴보면서 문제점 혹은 취약점 등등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는 어떤 대비를 미리 해두는 것이 좋은지 등등을 파악해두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일단 제가 이런 내용들을 먼저 정리한 후 우리 집 대빵 씨피에이 전문가의 지식을 빌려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정리드려서 어떤 방식으로 준비를 해야만 세금을 최소화하고 안전하게 내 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화요일에 짧은 코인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